여름방학. 인천광역시 교육청 중등생일부 여름방학 호주 프로야 중등생 제부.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시 개념 완성 첫 번째 시간 비유와 상징에 대해서 수업할 만월중학교 채희정 선생님입니다. 강의 소개 및 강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강의는 현대시 감상과 해석에 필요한 핵심적인 개념과 용어를 익혀 처음 만나는 시도 자신감 있게 감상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은 비유와 상징의 개념을 이해하고 구체적인 작품에 적용하는 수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비유법이란 비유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비유법은 글에서 표현하려는 사물이나 현상을 직접 설명하지 않고 그와 유사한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원관념이라고 하고 빗대어 사용한 대상을 보조관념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쟁반 같은 보름달이라는 표현에서 보름달은 원래 나타내고자 하는 대상이므로 원관념이고 보름달과 비슷하다고 나타내는 쟁반은 빗대어 사용한 대상이므로 보조관념입니다. 비유법의 종류 첫 번째, 이제 비유법의 구체적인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직유법입니다. 직유법이란 직접 빗대어 표현하는 것으로 마치와 같은 말이 앞에 오거나 처럼, 뭐뭐 같은, 뭐뭐 듯이, 뭐뭐 인양 등을 사용하여 표현하려는 대상과 보조관념을 직접적으로 연결하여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음 은유법은 은근하게 비유하는 방법인데요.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동일한 것처럼 A는 B다와 같은 형식으로 표현합니다. 다음으로 활유법과 의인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활유법은 죽어있는 무생물을 살아있는 생물인 것처럼 표현하는 것으로 무생물이 숨을 쉬거나 생명현상을 드러내거나 감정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것이고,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대상에 인격을 부여, 부여하여 사람처럼 나타내려는 표현입니다. 사물이나 추상적인 관념을 사람처럼 나타내며 어떻게 보면 넓게는 어, 사람도 생물에 포함되므로 앞, 앞에서 본, 바로 옆에서 본 활유법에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대유법과 풍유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대유법은 표현하려는 대상을 직접 말하지 않고 그 대상이 떠오를 만한 것을 대신해서 말하는 방법입니다. 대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다른 낱말을 빌려와 표현하거나 대상의 일부분으로 그 전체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풍유법은 어떤 사실이나 개념을 직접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빗대어 암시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보통 속담이나 격언을 인용하는 것이 여기에 속합니다.
자, 이제는 지금까지 배웠던 비유 표현의 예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직유법이라는 것은 보통 직접적으로 비유하는 것으로 보면 편한데요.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그리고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처럼 가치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아기를 어루만지듯이 살포시, 잊혀진 추억인 양 쌓여가는 데처럼 듯이나 양으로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경우입니다. 은유는 은근하게 비유하는 것으로 봄은 고양이로다처럼 원관념이 봄이고 보조관념이 고양으로 두, 둘이 유사하다, 비슷하다는 것을 통해 고양이 같은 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활유법과 의인법의 예를 보면요. 활유법은 무생물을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보면 바, 두 번째 줄에 보면 바다가 삼켰던 해를 뱉는다고 하고, 그리고 무생물인 별들이 잠을 든다고 해서 마치 생물인 것처럼 표현해서 활유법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파도도 달아난다고 표현을 하고 바람이 날아다닌다고 표현함으로써 무생물을 생물인 것처럼 표현하는 비유법이 사용되었고요. 다음 의인법으로 가면 사슴은 감정이 없는 동물인데요. 마치 사람처럼 슬피 운다라고 표현하였고, 벌레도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한다고 하여 인간인 것처럼 표현하는 의인법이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유법과 풍유법의 예를 한번 볼게요. 대유법은 부분으로 전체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람이 빵만으로 살 수 없다는 것에서 실제로 이 빵은 어, 빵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먹을 것, 음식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펜이 칼보다 강하다 해서도 펜이 실제 칼을 이긴다고 하기보다는 어, 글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칼은 무력을 보, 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람에서 무덤까지도 실제로 어, 침대, 아기 침대를 의미하기보다는 어릴 때 태어났을 때부터 무덤, 죽을 때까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풍유법은 속담이나 격언을 보통 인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든지 등장 밑이 어둡다, 시간은 금이다, 빈수레가 더 요란하다와 같은 표현을 인용함으로써 자신의 나타내고 싶은 의미를 드러내는 것을 풍유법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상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상징의 개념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숨기고 구체적인 다른 사물로 대신하는 표현법으로 주로 인간의 감정, 사상, 내적 경험 등의 추상적인 내용을 구체적인 대상으로 표현합니다. 특징은 어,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모두 눈에 보였던 비유와 달리 표현하고자 하는 원래의 대상의 원관념은 보이지 않고 보조관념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징의 종류를 세 가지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원형, 원형적 상징으로 시대와 국가를 초월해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체험이 축적되어 누구나 의미를 떠올릴 수 있는 상징입니다. 예를 들어 물, 불, 태양, 어둠처럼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느낄 수 있는 물을 하면 생명, 혹은 물이 빠, 빠져 죽을 수도 있죠. 죽음. 그리고 물을 통해서 씻어낸다는 의미로 보면 정화, 그리고 불은 뜨겁기 때문에 정열, 하지만 불 태워서 뭐 사람을 죽이거나 어, 뭐 집 같은 모든 걸 태워버릴 수 있죠. 그래서 파괴나 분노. 그리고 태양은 빛을 의미하는 광명, 희망, 창조, 그리고 어둠은 절망을 의미하는 것을 원형적 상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관습적 상징인데요. 집단이나 문화권 내에서 오랜 세월 동안 되풀이하여 사용되어 그 의미가 관습적으로 굳어진 상징으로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까치는 좋은 소식, 비둘기는 평화, 대나무는 절개를 의미하는 것을 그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적 상징인데요. 시인이 작품 속에서만 특수한 의미로 사용하는 창조적인 상징으로 시어에 숨겨진 의도와 참뜻을 이해하고 그 상징적 의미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의 국화는 어, 보통 원형적이라든지 관습적 상징과는 달리 누이, 누나를 상징하고 있고요. 누나나 아니면 여동생 같은 누이를 상징하고, 윤동주의 간에서 간은 인간의 양심과 존엄성이라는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낸 상징으로 개인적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확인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 다음 문장에 쓰인 비유법은 무엇인가요? 호수같이 잔잔한 그녀의 눈동자에서 사용된 비유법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은유법, 이 번 직유법, 삼 번 의인법, 사 번 화류, 오 번 대유법인데요. 여기서 지금 힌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은 호수가치의 이 가치라는 부분이겠죠. 우리 앞에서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유사하다, 비슷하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무슨 법이라고 했죠? 정답은 직유법이죠. 직접적으로 비유한다. 직유법이에요.
다음 문제. 다음 문장에 쓰인 비유법은 무엇인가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시, 이상한 어, 시인의 작품인데요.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배웠던 여섯 가지 비유법 중에서 음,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자, 문제는요. 일 번은 은유법, 이 번은 직유법, 삼 번 의인법, 사 번 화류법, 오 번 대유법입니다. 여기서 설명을 좀 힌트를 주자면 들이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봄은 어, 이 당시가 일제 식민지 시대여서 광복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빼앗긴 들이라고 했을 때 빼앗긴 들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음, 우리나라 조국 전체, 우리나라의 땅 전체를 의미하는 건데요. 이렇게 부분을 통해서 전체를 표현하는 것도 대유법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대유법입니다. 세 번째 문제, 빈칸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은 이라는 것인데요. 상징은 땡땡이 암시적이고 모호하다. 따라서 상징의 기법을 사용하면 하나의 보조관념이 다양한 땡땡 혹은 땡땡땡을 함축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음, 우리 앞에서 비웠던 상징의 특징 중에 보조관념만 앞으로 겉으로 드러날 뿐 원관념은 숨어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원관념이 암시적이고 모호하다. 따라서 하나의 보조관념이 다양한 원관념을 함축할 수 있다라고 해주면 맞겠습니다. 이제는 학습 정리를 통해서 오늘 배웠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비유의 개념과 종류에서는 비유의 정의인 어떤 내용이나 현상을 직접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유사한 사물이나 현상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배웠고요. 그 종류로는 직유, 은유, 의인, 화류, 대유, 풍류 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두 번째, 상징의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도 배웠는데요. 상징의 개념은 추상적인 관념이나 의미를 구체적인 사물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그 특징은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의 유사성에 기초하는 것이 비유라면 원관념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보조관념만으로 의미를 표현하는 것이 상징의 특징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어, 여름방학 쌤튜브 첫 번째 시간을 어, 다 마쳤습니다. 음, 선생님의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 상태인데도 어, 감안하고 잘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방학 보내세요.